아, 안녕하세요. 저는 온라인 마켓 입점 6개월 차 초보 셀러 김 사장입니다. 얼마 전부터 이렇게 한두 건씩 들어오는 주문에 장사하는 재미가 되게 쏠쏠하네요. 오, 마침 주문 알림이 왔어요. 빨리 상품을 발송할 준비를 해야겠습니다. 아니, 주문이 또? 한 번에 5개나? 완전 주문이 폭주하고 있습니다. 아, 이럴 때가 아니지. 재고량을 더 늘려야겠어요. 아, 자금이 얼마나 있나? 별로 없네. 빨리 마켓에 전화 한번 해봐야겠다.
네, 안녕하세요. 땡땡마켓입니다.
아, 오늘 판매 대금이 얼마나 입금되나요?
네, 고객님. 오늘 입금은 어려우세요.
네? 오늘 안 된다고요? 그럼 언제쯤?
아, 2달 후에 입금되는데 괜찮으시겠어요?
2달 후에요? 안 돼!
이것이 바로 셀러들 숨막히게 하는 무시무시한 돈, 맥, 경, 화.
누구세요?
KB makes seller. 정산금을 바로 받고 싶나요?
네, 그럼요.
그렇다면 KB셀러론이 좋겠군요.
그게 뭔데요?
KB셀러론은 셀러가 필요한 금액만큼 은행에서 정산금을 미리 지급받고 대출금은 마켓이 은행으로 자동 상환하는 온라인 셀러들을 위한 상품입니다. 배송 완료된 판매 대금을 내일 바로 정산할 수 있으니까 내일이, 아니 매일매일이 정산일이 되는 거죠. 한마디로 돈맥경화 해결사라고 할 수 있죠.
아, 정말요? 이걸로 하죠. KB셀러론. 아차, 근데 사실 제가 셀러 6개월 차 셀린이거든요. 그래도 KB셀러론을 이용할 수 있나요?
혹시 이 중에서 거래하시는 곳이 있나요?
오, 네, 있어요.
여기 7개 마켓 셀러라면 입점 또는 입점 후 3개월만 되어도 약정할 수 있습니다. 여러 마켓을 동시에 거래하는 메가셀러들을 위한 KB 메가셀러론도 있죠. 7개 제휴 마켓뿐만 아니라 스마트 스토어, 카카오톡 스토어 등 40여 개 마켓 선정산을 한 번에!
와우!
이건 어떤가요? 셀러 사업자들이 약정하기 쉬운 신용대출 상품 KB 매출 더하기론. 정산채권 범위 내 대출이 아닌 약정 한도 이내에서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신용대출로 담보 없이 마켓 정산 내역만으로 한도 산정이 가능합니다.
오, 이것도 마음에 들고.
그래서 현금이 막혔을 땐 KB셀러론, KB 메가셀러론, KB 매출 더하기론까지 공급망 금융 셀러 3총사로 기, 선, 제, 앞. 기업 매출은 선정산으로 제일 먼저 앞서가자는 뜻이죠.
가야죠. 기선제압하려면 빨리 KB셀러론 신청을 하고 가야 되는데 이걸 어쩌죠? 지금 주문이 많아서 꼼짝을 못하는데.
KB셀러론 makes time.
갑자기요?
KB셀러론은 복잡한 거 싹 빼고 신청부터 실행까지 무서류, 무방문, 모든 약정 절차를 비대면 원스톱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셀러, 디지털과 친하지 않은 셀러도 쉽고 간편하게 착착착.
쉽고 빠르게 저 같은 셀러들에게 딱인데요? 그럼 바로 신청해볼까? 아, 근데 요즘 금리가 고금리라 살짝 부담이.
그래서 KB셀러론이죠. 우량한 마켓의 신용으로 금리를 저렴하게 제공하니까요. KB셀러론은 신용등급과 무관하게 1년 고정금리를 적용하고 있죠. 자동 선정산으로 실행하면 0.5% 추가 우대금리까지. 게다가 믿고 쓰는 1금융권.
이거 하나면 완전 고민 끝이네요. KB셀러론 어디서 신청한다고요?
KB기업 인터넷뱅킹 또는 KB스타기업뱅킹에 가입하여 신청하거나 KB셀러론, 국민은행 셀러론, 국민은행 선정산 중 하나를 친 후 홈페이지에 접속하시면 KB국민은행과 거래하지 않는 사장님도 안내 절차에 따라 신청이 가능합니다.
오케이. 신청 완료!
주문이 밀려들 때
현금이 필요할 때
선정산, 비대면 원스톱, 저렴한 금리까지
온라인 마켓 셀러들에게 딱 맞춘
공급망금융 셀러 3총사로 부담은 줄이고
자금은 든든하게 챙기세요.
챙기세요.